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 드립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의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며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288장, 찬송가 288장. 예수를 나의 구주 삼고 성령과 피로써 거듭나니 이 세상에서 내 영혼이 하늘의 영광 누리도다. 이것이 나의 간증이요 이것이 나의 찬송일세. 나 사는 동안 끊임없이 구주를 찬송하리로다. 온전히 주께 맡긴 내 영 사랑의 음성을 듣는 중에 천사들 왕래하는 것과 하늘의 영광 보리로다. 이것이 나의 간증이요 이것이 나의 찬송일세. 나 사는 동안 끊임없이 구주를 찬송하리로다.
주 안에 기쁨 누림으로 마음에 풍랑 잔잔하니 세상과 나는 간 곳 없고 구속한 주 보이도다. 이것이 나의 간증이요 이것이 나의 찬송일세. 나 사는 동안 끊임없이 구주를 찬송하리로다. 아멘. 하나님의 말씀은 사도행전 21장 사도행전 21장 37절부터 22장 11절까지. 사도행전 21장 37절로 22장 11절까지. 바울을 데리고 영내로 들어가려 할 그때에 바울이 천부장에게 이르되 네가 당신에게 말할 수 있느냐? 이르되 네가 헬라 말을 아느냐? 바울이 이르되 나는 유대인이라 소읍이 아닌 길리기아 다소시의 시민이니 청컨대 백성에게 말하기를 허락하라 하니 형들아, 내가 지금 여러분 앞에서 변명하는 말을 들으라. 나는 유대인으로 길리기아 다소에서 났고 이 성에서 자라 가말리엘의 문하에서 우리 조상들의 율법의 엄한 교훈을 받았고 오늘 너희 모든 사람처럼 하나님께 대하여 열심히 있는 자라.
이에 대제사장들과 모든 장로들이 내 증인이라. 또 내가 그들에게 다메섹 형제들에게 가는 공문을 받아가지고 거기 있는 자들도 결박하여 예루살렘으로 끌어다가 형벌받게 하려고 가더니, 내가 땅에 엎드러져 들으니 소리 있어 이르되 사울아 사울아 네가 왜 나를 박해하느냐 하시거늘, 나와 함께 있는 사람들이 빛을 보면서도 나에게 말씀하시는 이의 소리를 듣지 못하더라. 같이 있습니다. 나는 그 빛의 광채로 말미암아 볼 수 없게 되었으므로 나와 함께 있는 사람들의 손에 걸려 다메섹에 들어갔노라. 아멘. 오늘은 사도행전 21장 37절로 22장 11절의 말씀을 중심으로 바울의 유대인에게 변정이라는 말씀을 통해서 은혜를 나눕니다. 이 예루살렘에서 유대인들이 소요를 일으킴으로 로마의 천부장 글라우디오 루시아가 도움을 주게 되어져서 이제 바울은 생명을 구출함을 받고 다시 로마의 영내로 들어가게 되어집니다. 그 층계에서 백부장에게 헬라 말로 말을 합니다. 네가 백성들에게 말을 할 수 있느냐? 이 천부장은 갑자기 깜짝 놀랍니다. 네가 어떻게 헬라 말을 유대인으로 할 수 있느냐? 나는 헬라 말을 할 수 있다. 그렇게 해서 대화가 이루어져서 층계에 서서 유대인들을 상대로 대화를 하게 되어집니다. 먼저 변명을 들으라입니다. 37절로 22장 2절의 말씀.
바울이 아시아에서 온 유대인들의 소동으로 어려움을 겪고 있을 때에 이 헬라어로 천부장과 소통을 하고 이제 자기 자신의 변론을 한 이후에 백성들 앞에 서게 되어집니다. 나는 길리기아 다소 사람으로서 가말리엘의 엄한 교훈에 율법 교훈을 받았고 하면서 바울은 이 백성들에게 말을 하기 시작을 합니다. 웬만한 사람 같으면은 자기 한 생명이 구원을 받았기 때문에 이 생명으로 인하여 더 이상 복음 전할 엄두도 못 낼 겁니다. 근데 그는 그런 위험 가운데서도 구출함을 받고 또다시 복음을 전합니다. 그는 기회가 주어지기만 하면은 예수를 전하는 위대한 전도자가 되어졌던 것입니다. 우리도 때를 얻든지 못 얻든지 어떤 상황이 되어지더라도 예수 그리스도를 전파하는 그리스도의 복음 사역자들의 사명을 주의 성령의 감동으로 잘 감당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두 번째로는 3절로 11절의 말씀입니다만은 바울이 유대인들에게 자신을 간증을 합니다. 과거에는 내가 이러이러한 사람이었다. 다메섹에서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기 전에는 자기가 그리스도를 박해하는 사람이었다. 특히 여기 6절에 보면 다메섹에 가까이 갔을 때에 오정쯤 되어 홀연히 하늘로부터 큰 빛이 나를 둘러 비치매, 이것이 바울이 예수를 만난 절정의 순간이었습니다. 그래서 그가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된 예수 그리스도를 만났을 때 인생이 완전히 바뀌게 되어진 겁니다. 사울에서 바울로 바뀌어지는 위대한 순간이 되어진 것입니다.
그리고 그가 이제 바뀐 이후의 삶을 이야기를 하는데 다메섹에 가는 목적이 달라졌습니다. 예수 믿는 사람들을 잡으러 가다가 이제는 가는 길에 예수를 만난 이후에 앞을 보지 못하고 영적으로 장님이 되어져서 육적으로도 앞을 보지 못하고 이제는 다메섹으로 끌려가는 사람이 되어졌습니다. 과거의 바울은, 예수를 만나기 전에 바울은 예수 그리스도를 어떻게 하면 믿는 사람들을 붙잡아다가 감옥에 가둘까, 이것이 눈에 보였어요. 그러나 다메섹에서 예수 그리스도를 만난 이후에 바울은 달라졌어요. 어떻게 하면 예수 그리스도를 증거할 수 있을까? 그러니까 예수 그리스도의 그리스도인들을, 믿는 그리스도인들을 체포하는 입장에서 이제는 그리스도를 증거하는 사람으로 바뀌어졌더라. 왜 예수를 믿기 전에는 예수 믿는 사람들이 이상해 보였고 세상이 가장 아름다워 보였습니다. 그러나 예수를 믿고 나니까 예수 그리스도가 가장 귀중한 분이 되어졌고 이 세상 것은 잠깐 지나가는 것이다 라는 생각의 바뀜이 분명히 일어나야 될 줄로 믿습니다. 11절에 보니까 사람의 손에 이끌려 다메섹으로 들어갔습니다. 그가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기 전에는 사람을 잡으러 갔지만은 이제는 사람의 손에 끌려서 그가 다메섹으로 들어가게 되어졌습니다. 여러분과 저도 예수를 만난 처음 만남의 순간을 잊지 말고 기억하고 예수 그리스도를 전파하는 사람으로, 세상 것에 끌려다니던 사람이 이제는 예수 그리스도에게 붙잡힘을 받아 생명의 복음을 증거하는 이 바울의 변화되어진 아름다운 삶의 은혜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또 변화되어지고 성령의 은혜를 받은 여러분과 저에게 꼭 있어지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고마우신 아버지 하나님, 바울이 그리스도를 만나기 전에 그는 그리스도를 박해하는 자였습니다. 그러나 예수 그리스도를 만난 이후에 그는 이제 그리스도를 증거하는 자가 되어졌습니다. 우리도 예수를 만나고 가치관이 바뀌고 세상에 보는 눈이 달라져서 예수 그리스도와 천국을 바라보며 그것을 가장 소중한 것으로 여기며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이 새벽에 부르짖고 기도할 때 하나님의 성령이 함께하여 주시고 바울을 만나 주셨던 하나님이 우리 모든 성도들의 부르짖음을 들으시고 만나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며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